왜냐면 헬마마 헬머니 안녕 헬머니 우리는 안녕이에요. 대한민국 Welcome to Korea welcome 남한산성 온누리 시온샘입니다. 시온샘이라고 시온샘은 사실은 가수라 그러는데 아니고 메신저예요. 우리는 딴 데 들어봐라 그러면 들어보면 누가 뭐 말을 누가 기도샘 뭐 감도가 막 수도 없이 많은데 딱 정상 정확한 건 메신저. 응? 와보라 내 양은 나를 알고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. 우리 오늘 교회 하영주 목사님 공부했잖아요. 칠 년. 지금 이재호 목사님도 얼마나 흐듯하게 오르신 성령의 말씀을 하시는지 보면 알지. 대, 대 보면 와보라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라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원래 하늘에서 왔어요. 본래. 그러니까 통, 소통이 되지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모든 생명 에너지들과 교류 교제가 다 되고 교감이 되고 이런데 음, 딱 사람은 참 최초의 아담과 에바처럼 둘밖에 없는 거예요. 딱 그래서 남자 여자 음양 음과 양이 만나면 그럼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. 왜? 자석, 자석처럼 끌릴 수밖에 없, 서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야. 딱 감당을 해야 돼요. 아니면 때려쳐 그러면 되는 거지. 근데 감당을 안 못하면 감당을 못 해가지고 세상적으로 도덕적으로 다 그러고 그러고 사는 건데 그걸 안 되면은 뭐 참 아휴 그것이 뭐시 그 시긴 게 어떡하겠어요. 뭘 고생했다 참. 누군 보면 참 고생 그래도 뭐 스트레스 이런 고생했구나. 어, 속이 깊은 아인가. 그걸 딱 말을 하면 되는데 얼른 그때그때 모든 누구한테라도 얘기를 하고 이랬어야지. 근데 사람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. 옆에 혼자 혼자 누구한테는 이거 상담을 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상담 비밀이 없어 세상에는. 뭘, 뭘 지가 그래서 가서 뭘 얘기를 했냐 안 했냐 뭐 어쩌고 그런데 말을 하는 거는 다 전달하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냥 전달 전달 전달. 그래서 할 말 안 할 말 뭐 이러면 좋은데 음, 뭐 아는 것이 그것이 문제예요. 근질근질하잖아. 그래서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. 근데 우리가 할 말만 하고 살 수가 없어. 자기도 모르게 얘기해보는데 뭐. 그 지금 말이 없어도 그냥 말을 침묵을 지킬 때야. 지금은 침묵. 침묵. 차라리 침묵을. 그런데 침묵이 안 되잖아. 다른 사람은 침묵을 해도 다 알아. 이거는 얘네들이 다 지금 영들, 지금 영들이 다 계시기 때문에 영혼육이 다 계시고 우리는 성령 계신 계신 만 계시나 부처님 조상님 또 우리 야, 너 언제 죽었니? 말해봐라. 죽은 친구들도 있고 뭐 또 영적으로 또 오시는데 이러고 다 아이고 할아버지가 아니 어제 돌아가셨는데 왜 나한테 와가지고 아이고 정말 이제 육이, 육이 있으나 없으나 영혼 육이 하나고 또 천지인이 하나 또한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하시고 딱 오시는데 뭘 오는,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붙잡지 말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애인하고 뭐 차는 버스는 기다리면 또 온다고 그러지 말어. 사람이라는 거는 유일무이한 존재라며. 한 사람 한 사람 아니야. 한 사람. 내 짝을 한번 정한 이치는 하나님 누구도 갈라놓을 수 없다 그런 거야. 하나님이 정해줘서 다 어거지로 지가 뭘 준비도 안 된 것들이 말이야. 아, 하찮은 벌레한테도 이거를 배워야 된다. 다 보면 까치나 뭐 하찮은 벌레. 까치가 집을 얼마나 열심히 짓는 집을 나무가지를 다 물어도 일일이 지가 지 집을 짓는 거예요. 집을 지놓고 일단 그 다음에 암놈을 딱 데리고 와서 그 다음에 새끼를 알을 낳 새끼랑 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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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감을 해가지고 어, 알을 낳잖아. 알을 낳아서 그 알을 새끼가 나면 다 또 일일이 먹을 거를 다 입에서 커서 날아갈 때까지. 아이 때는 새끼니까. 이제 둘이 다 날아가 버리고 이제 둘이서 이제 또 알콩달콩 그렇게 지내다가 자연 사는 거야. 자연으로 돌아가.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, 돌아가라 그랬으니 우리는 누구라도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안 돌아갈 수 없어요. 우리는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이렇게 뭐 육으로 떠들고 있어도 이 육도 이제 언제 하나님 콜링하면 우리가 육을 쓰는 거예요. 육을 우리가 다, 음, 성령, 성령.